사실은 여기에 뭐 백련암 큰스님 주석했었던 곳에 뭐 일타 큰스님 지주관부터 원당부터 용탑부터 큰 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금선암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래서 거기에 어떤 거를 해놨냐면 부처님을 걱정불을 해놓으신 거예요. 걱정불. 걱정인약이라는 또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걱정을 다 가져다 주신다는 걱정불을 해놓으셨어요. 수목을 많이 이렇게 수국을 많이 심어놓으시고 걱정불을 해놓으시고 부처님한테 하이파이브를 하고 가면서 걱정을 다 내려놓고 가라 하셨더라고요. 우리 집도 이 금선암 개울물이 너무 좋죠. 걱정 근심을 이 금선암 개울물에다 하나씩 다 내려놓고 가세요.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오신 그걸 다, 그죠? 보상받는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내가 보상이라 얘기할 생각은 아닌데, 여기는 해인사는요, 사실은 그쪽에서 여기서 가야서 오는 시간이 한 십오 분 걸려요, 차로. 우리 상상을 해보세요. 예전에 여기를 걸어 다녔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거기 가려면 두 시간이 걸리거든요.
음.
걸어서 소리길을 걸으려면 소리길이 너무 좋아요. 국립공원에서 공원 사람들이 제일 일 위를 치는 게 이 소리길이래요.
음.
그 일 위 오시면 사실은 보상이 다 된다고 생각해. 우리 저기 저 보살님 한번 저기 볼게요. 얘기, 이름 얘기해 보세요.
음.
저 보살님이 제가 경주에 있을 때, 네, 경주에 있을 때 제 우리 신도보살님.
했던 분이요. 오. 음.
근데 오늘 여기서 본 거예요.
오.
그래서 내가 아, 어떻게 했어요?
오.
전화를 하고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오.
그래서 내가 너무 반가운 나머지 보살님 뛰어나가지고 여기에 있잖아. 지금 옷에 그 <laughs> 고추장이 다 묻힌 거예요.
오. 음. 잠깐 오늘은 꼭 백양사 신도라기보다도 이 해인사로 삼사 순례 간다니까 이분의 친구 따라 여기 신도 저기 신도 백양사도 다니고 해남사 다른 신도들 묻어서 그렇게 같이 온 분들도 많아요.
근데 백양사를 다니고 있대요. 어, 그런가 봐요. 그럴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또 그렇게 또 인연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저 보살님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기도가 꼭 여기 와서 금산하면서 반야심경을 하고 천수경에서 기도가 아니고, 거기서 이 오는 시간이 다 기도 시간이고 가는 시간이 기도 시간이잖아요.
음.
근데 여기 해인사도 여기는 성지입니다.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오는 걸로 나는 다 물소리도 있고 파는 거 보고 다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해. 이 삼세순례를 너무나 다 지금 돌아가신다 해도 하나 뭐 요즘은 손가락 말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생각하셨죠?
네.
그 용탑까지 안내를 드릴게요. 용탑이라는 것도 굉장히 돈 얼마 하지 않아요.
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가장 가까운 절에 있어요. 큰 절에서 제일 가까운 절이 용탑하고 저희 절입니다.
어,
이제 용탑에서는 이제 스님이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주 좋은 절이고, 어, 큰 절부터 가시는 거예요? 용탑부터 가시는 거예요? 아, 용탑 들려서 큰 절에 올라가시죠. 바로 승계로 옵니다.
오케이. 그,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앉아주셔. 그러면 우리 합창단 여러분 일어나 보세요.
부처님, 부처님, 거룩하신 부처님, 저희 발원하오니 이월을 들으소서.
보여주시지.
나무 아미타불 중생의 이원을 들어주소서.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오,
인사하겠습니다.
오,
부처님 자비하신 부처님, 저 이제 걱정없니 여기를 내리소서. 나무 아미타불 중생의 이원을 들어주소서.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부처님께 귀합니다.
와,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부처님께 귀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오신 분은 우리 금선암의 마지막 모습을 보실 것 같아요.
오,
지금 위에 그 불타고 계시죠?
오,
저 밑에 짜리 두 채가 다 내년에 없어집니다.
오,
네, 그래서 요것도, 요것도 다시 짓고 이 법당까지도 저 위로 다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래,
그래서 아마 우리 보살님들이 내년에 이맘때쯤 오시면 우리 집이 아마 없어, 어, 그 모습이 없네.
어, 음. 나 마찬가지야. 은사 스님이 물려준 건데, 에, 복이 많으셔서 여기에 백오십 살까지는 살아라고 박수 한번 쳐줘요. 그래서 자, 마지막 이 우리 지경 스님과 같은 지자 돌림이네. 지선 스님과 인증샷 찍어요. 백오십 살까지는 살으라고. 자, 아, 아무튼 오늘 삼사 순례 여러분들 복 받으셨어요. 이렇게 백오십 살까지 살면서 여기 주지하는 감원 스님이 안내를 우리를 해주잖아. 야, 이런 스님이 어딨노? 제가 안 왔으면 이분이 안내 안 해요. 어, 저, 저 때문에 특별히 결국 내 자랑이네. 그래가지고 그 인연으로 에, 이분이 저를 조금 에, 평가를, 과대평가를 하는 거야. 다 오셨죠? 자, 갑니다. 출발. 백용성 스님이라고, 백용성 스님이 삼십삼 인 독립운동한 중에 한용운 스님과 백용성이 그 당시 불교계 대표로 삼십삼 인이야. 그래 백용성 스님의 수제자가 동산 스님, 조계 종정했죠? 그 양반의 수제자가 성철. 아셨죠? 그 여기는 그쪽 계통인 거야. 자, 여기 서보시오. 사진 찍어주네. 자, 사이좋게 손 한번 잡고.
헐, 영광이다. 우와, 손 쌈잡고 영광이다.
자, 찍어요. 하나, 둘. 찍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까꿍. 됐어, 갑시다. 네. 어. 이타굴. 어. 자, 아, 칠불보타, 칠불보구, 용탑사.
오히 어허 자, 뚜껑 올려서 그 자리에 다 쓰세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쓰시면 됩니다. 어, 내용들을 보고 쓰세요. 그대로. 그냥 그대로 쓰세요. 쓰세요. 어디가 쓰세요. 자, 쓰시면 됩니다. 합장하십시오. 자, 따라하십시오. 가야산 대인승리 대적 강전 이광로 앞에서 백양사와 모든 인연 불자들이 오늘 특별한 인연으로 윤달 유월 십오일 삼사 사천 순례를 하고 있습니다. 대적 강전 앞에 서오니 우리 분 뒤로는 부처님께서 시성정가하시고 정각을 이루시고 아홉 번 방광을 하셨다네. 불가사의한 아홉 번의 방광이여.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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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은 오늘 당신의 아홉 번 방광을 저 허공을 바라보면서 낱낱이 빠짐없이 방광을 보았습니다. 부처님, 부처님, 아홉 번 방광하신 우리 부처님, 당신을 우리의 영원한 스승으로, 진리의 스승으로 관세음보살이 아미타 부처님을 이마에 경배하고 다니듯이 아홉 번 방광하신 우리 부처님을 제 이마에 모시고 세세생생토록 보살도를 행하겠나이다. 오늘 삼사순례 인연 공덕으로 저희들과 저희들 가족과 저와 인연 닿는 모든 도반들이 일체 시비에서 뚝 떨어져 자기 기도와 자기 정진과 자기 독경과 자기 주력과 자기 참선만 하겠나이다. 이 시간 이후로 제가 또 시비하는 불자가 된다면 아홉 번 방광하신 부처님이시여, 그래도 저를 저버리지 마시고 진리의 세계로, 마음의 세계로 바로 인도하소서. 울산 백양사에서 울산 백양사에서 삼사순례를 오늘 왔습니다. 어, 대적광전 부처님께도 고하고 또 우리보다 먼저 오셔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어, 계십니다. 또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어, 기도를 하시고 우리는 부처님께 음성 공양을 에, 올리고 어, 여러분들 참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불자님들 포함하여 부처님의 아홉 번 방광 광명을, 자, 두 손을 모두 내놓으세요. 두 손을 이렇게 내놓으세요. 아홉 번 부처님 방광을 온전히 제 가슴으로 받겠나이다. 자, 여러분 가슴에 받아요. 부처님의 아홉 번 광명을 오늘 저희들에게 쏟아 부어 주시니 이 위대한 이 인연을 죽도록 잊지 못할 것입니다. 금생에 다시 없는 인연입니다. 요 문 밖에 나가서 만나는 인연은 또 별개의 인연이에요. 자, 다시 만날 수 없는 이 인연에 끝없이 감사 기도 올립니다. 나무 바이로차나 붓다 비로자나 부처님, 법신 부처님, 옴 아비라 훔캄 스바하. 비로자나 법신 진언, 비로자나 법신 진언, 옴 아비라 훔캄 스바하. 옴 아비라 훔캄 스바하. 손바닥을 모두 내시고 눈을 감으시오. 자, 일 초 동안 부처님이 아홉 광명을 여러분들 손에 가득 부어주고 부어줄 것이니 여러분 가슴에 그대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자기 가슴에 자 붙이기를 바랍니다. 가슴에 붙이세요. 자, 모두 성불하십시오. 자, 지금부터는 백양사 삼보합창단이 <clears throat> 백양사 삼보합창단이 특별히 이 법당에 모이신 모든 분들에게 음성 공양을 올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합니다. 아, 준비되어 있는 거 제일 짧은 걸로 하나 더. 언제 또 이 대적광전에서 할, 할 거야. 어. 우리도 부처님 같이 박수.
박수. 이 가야산의 기운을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다 그 에너지를 다 받아간다 생각하시고 저 앞산을 바라봅니다. 숨을 깊이 마시고 아랫배가 단전히 볼록, 배꼽 아래가 볼록 하도록 마시고 숨을 내쉬면 배꼽이 쏙 들어가도록 내쉬고 들이마시면 배꼽이 쏙 나오도록. 자, 하나에서 열까지만 하고 마칩니다. <clears throat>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자, 이제 모두 일어나세요. 자, 모두 일어나셔 보세요. <clears throat> 합장하고 계셔요. 자, 이제 마무리합니다. 자, <clears throat> 마무리합니다. 반배하세요. 오른쪽에는 불신 충만, 부처님, 화엄경에 다 나오는 말이에요. 부처님의 몸이, 부처님의 몸이 우주에 충만하고, 법신난사, 우리 지금 여기에는 비로자나 부처님이죠. 비로자나 부처님을 한문으로 법신불 그래요. 그쵸? 그 법신 부처님은 생각할 수도 없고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다는 뜻이야. 어려울 난자, 생각산자. 법신난사, 불신, 부처님의 몸은 우주에 충만하고 비로자나 부처님의 그, 그 지혜와 자비와 뭐 공덕이랄까, 그것은 예, 이 세치혀로 말할 수 없다 이거지. 그래서 생각할 수 불가사의하다, 그런 뜻으로. 예. 어, 사진 찍어줘요. 누가 찍어줘요. 계단 조심하시오. 인생은 동반자야. 어, 이거 오셨네. 인생은 동반자라 하잖아. 자, 오늘 하루 우리가 동반자니까 여기 쓰시오. 오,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오세요. 네. 안 오셔도 돼요. 네. 거기 서 계시면, 네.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자, 뒤에 분 안 보이는 분은 자기가 안 나오려고 안 보이는 거니까 관계없고, 앞에 앉아보세요. 앞에 살짝 앉아요. 앞에 앉아보세요. 자, 그러니까 우리, 우리 금선암 감홍스님 안 계시네. 아, 여기. 응. 자, 찍어주세요. 자, 브이. 하나, 둘. 뒤로 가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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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 있어봐. 어. 자, 자, 잠깐만.